알뜰히 살아보세.
제칠 회 저축의 날 기념식이 시민회관에서 열렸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정일권 국무총리가 대독한 치사를 통해 저축은 성장과 발전을 뒷받침하는 생산 증강의 밑거름이라고 전제하고 온 국민은 낭비와 사치와 허욕의 병폐를 없애고 저축 증대에 더욱 힘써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그런데 이날 저축 유공자 구백팔십여 명이 영예 표창을 받았습니다. 한편 학생 저금통 전시회가 어린이회관에서 열렸습니다. 자라나는 어린 학생들에게 절약 저축하는 습관을 기르기 위해 마련된 이 전시회는 각 시도에서 입선한 팔백여 점의 저금통이 다양하게 전시돼서 어린이들의 저축의욕을 북돋아 주었습니다.
날마다 불어나는
그리고 또 중소기업은행에서도 저축의 날 맞이해서 서울 여자상업고등학교에 학교은행을 개점, 학생들의 저축장려 운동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평소에 은행을 이용하는 습관을 기르고 학과 실습을 겸해 마련된 이 학교은행은 정우창 중소기업은행장이 개관 테이블 근처 각 창구에 많은 학생들이 붐볐습니다.
잘 살아보세.